임대인에게 보증금을 제때 받지 못할 경우 보증기관이 대신 보증금을 반환해주는 전세보증보험. 현재는 전세보증금이 집값의 100%를 차지해도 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. 때문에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하다는 이유로 세입자를 안심시킨 뒤 높은 가격에 전세계약을 맺고 보증금을 빼돌리는 전세 사기가 만연한 상황. 앞으로는 전세보증금이 집값의 90% 이하인 주택만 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도록 바뀝니다. 전세가율을 90%로 낮추면 3억짜리 집을 사들이면서 동시에 3억짜리 전세를 드리는 수법으로 보증금을 떼먹는 무자본 갭투자 사기 방식이 어렵다는 게 정부 판단입니다.
시세 부풀리기를 차단하는 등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제도를 튼튼하게 보완하여 전세보증금을 활용한 무자본 갭투자를 근절하겠습니다.
새 기준은 올해 5월 1일부터 적용되며 보증보험에 이미 가입해 보증을 갱신해야 하는 세입자의 경우엔 내년 1월부터 적용됩니다. 또 앞으로는 공인중개사가 전세 사기에 가담해서 집행유예만 받아도 자격이 취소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 제도가 도입되고 감정평가사의 경우 금고형 한 번만 받아도 자격이 취소됩니다. 임차인 지원 방안은 강화됩니다. 다음 달부터 보증금 저리 대출 한도를 확대하고 요건도 완화합니다. 전세 사기로 거처를 잃은 피해자들을 위한 임시 거처는 현재 200여 개 수준인데 상반기 중 수도권을 중심으로 500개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.
그리고 보증금을 반환을 받지 못한 상태로 거처를 나가야 되는, 이전해야 되는 경우에 대해서 공공임대를 확보하고 여기에 대한 수시 유지 보수를 상태를 유지함으로써 즉시 입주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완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
보증기관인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보증 여력도 강화됩니다. 정부 출자를 통해 자본을 확충하고 보증 가능 범위도 확대할 예정입니다. 보증료 할인 대상은 연소득 5천만 원 이하로 넓히고 할인폭도 60%로 확대합니다. 보증보험 가입 심사 과정에서 일부 감정평가사와 임대인이 짜고 시세를 부풀리는 사례를 막기 위해 감정평가는 공시가격과 실거래가가 없는 경우에만 적용하기로 했습니다. KTV 박지선입니다.